아니 이렇게 새벽같이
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간담회 소신 일정에도 제주를 찾아주신 정청래 당대표님과 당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소통하는 자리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제주가 나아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소개합니다. 서울 동대문구을 장경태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당 대표가 되고 나서 몇 달 동안 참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아직도 100일이 안 됐는데 한 1년쯤은 된 것 같아요. 당 대표 되고 나서 제가 약속드린 대로 추석 전에 검찰청 폐기 뉴스를 들려드리겠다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님의 검찰개혁 의지 결단으로 여러분들 그 소식 들으셨죠? 네. 대통령께 박수 한번. <laughs> 저는 심부름을 한 거고 대통령의 결단 덕분에 검찰 개혁에 큰 물줄기는 잡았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보셨겠지만 사법개혁안 그리고 조작 정보로부터 국민의 피해를 근절하고자 하는 정보통신망법 또 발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뉴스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법 왜곡죄도 빨리 통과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3대 개혁 분야는 시간표대로 잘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개혁이 바로 당원 주권 시대를 열기 위한 개혁을 연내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오늘 장경태 당원주권 특별위원장도 오셨는데 좀 이따가 질의응답 과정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를 일컬어서 국민주권 시대를 연다 라고 하죠. 거기에 걸맞게 당원 주권 시대를 연다. 이게 이제 쌍두마차처럼 달리게 됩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에게 정치가 뭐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 금방 답변하기가 어려운데, 저는 그런 질문에 대비해서 제가 책을 하나 썼습니다. 정치란 무엇인가? 정치는요, 의사결정 또는 의사결정 과정의 행위, 이거를 정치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하는데 한 명이 했을 때 절대 왕정. 근데 그러지 말고 많은 사람들이, 전체 구성원들이 의사결정에 참여하자. 이게 이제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인데요. 민주주의가 강한 것은 전체 구성원이 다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도 그 정신에 맞도록 당원이 진정한 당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참여를 다 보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전면적으로 당내 개혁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여기 여성분들 계신데요. 예전에는 여성에게 투표권을 안 줬던 시대가 있습니다. 남자만 투표권 주고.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여성에게 투표권을 주자 그러면 뭐 감옥 가고 탄압받고 막 그랬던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걸 가지고. 근데 어찌 보면 당원이 당의 주인이다 라는 말을 하기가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당원 주권을 누구나 당당하게 얘기하죠. 그 시기가 너무 늦었던 것이 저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어떤 당대표로 기억되고 싶냐면 당원 주권 시대를 전면적으로 열었다, 이런 소리를 저는 진심으로 듣고 싶고, 십수년 전부터 제가 주장했던 당내 개혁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1인 1표 시대를 열자. 아니, 대한민국의 헌법에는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를 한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laughs> 평등 선거가 아니었죠, 그동안. 그래서 누구나 다 1인 1표를 행사하는 평등한 그런 당을 만들겠다는 말씀 드리고, 그래야 당이 건강해지고 당이 힘이 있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도 당원들의 참여를 전면적으로 개방하고 당원들이 직접 후보를 뽑는 그런 지방선거 룰도 결정할 예정입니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예를 들면 제가 억울한 컷오프를 없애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많은 사람을 어떻게 할 거냐? 조를 나눠서 경선을 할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10명이다. 그러면 A조, B조 5명씩 그거를 1차로 걸르는데 그 1차 예비경선은 권리당원 투표로만 그렇게 해서 예를 들면 A조 1등, B조 1등, 필요한 경우 3명 또는 4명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는 5대 5죠. 그 다음에는 기존대로 권리당원 50, 일반 국민 50 이렇게. 그래서 누구나 다 경선에 컷오프 되는 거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열린 경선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경선 이후에도 당선된 후보를 합심해서 도울 수 있도록 그런 체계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처음 있는 일인데요. 시행착오 없이 원만하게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전적인 책임과 역할을 지금 장경태 의원이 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장경태 의원이 준비가 부족했어. 그래서 당원 주권 정당을 만들기 위한 특별위원장을 장경태 의원이 맡았는데, 장경태 의원이 나이는 좀 부족해도 이 당원 통계에 대해서는 민주당에서 제일 박사예요. 제일 많이 알아요. 모르는 거 빼고 다 압니다. 그래서 좀 이따 우리 비공개 때 이런저런 질문 있으면 주로 장경태 의원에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제가 여순 항쟁 기념 추모식에 갔다 왔습니다. 아마 당대표로 처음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가니까 자꾸 제주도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연관이 있지 않습니까? 제주도 그 4.3의 아픔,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역사란 과거와 현재와의 끊임없는 대화의 연속이다라고 하는데요. 지나간 일이지만 현재에도 미래에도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역사는 있는 사실이 있고 또 그 역사를 해석하는 또 해석권을 가지고도 우리가 사실 투쟁을 많이 해왔는데요. 4.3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저는 4.3 제주도민에 대한 국가폭력이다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리고 국가폭력에 대해서 국가를 대표하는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신 사과를 했고, 그리고 4.3의 진실을 지금 가려내는, 그리고 또 치유하는, 또 그리고 정부가 그것을 보상하는 이런 작업이 실행되고 있는데, 그 역사의 진실을 또 거꾸로 돌리려는 이런 움직임이 또 있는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주도 그러면 아름다운 평화의 섬으로 기억하는데, 이 평화의 섬 타이틀을 달기까지 4.3부터 억울한 죽음, 그리고 모진 탄압 이런 걸 다 견뎌오신 제주도민들이 그래서 너무나 숭고하고 또 존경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제주의 아픔을 치유하는 그런 일이 앞으로도 계속돼야 되고, 지방선거를 통해서도 제주도민들의 그런 의사가 잘 표현되고 관철되는 그런 또 하나의 역사의 한 걸음을 내딛는 그런 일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당대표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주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시니까 이제 카메라도 다 꺼지고 뭐 이런 분위기였는데, 네. 이 얘기를 하니까 다시 이제 카메라를 켜시는데, 제가 오늘 이제 이 자리가 협소해도 이 자리에서 그냥 한 거는 정말 핵심 당원분들한테만 기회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닌데 오늘 여기 아니고 이제 다른 행사 가신 도의원님들이 후회하도록 우리가 좋은 얘기 대표님께 많이 듣고 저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좋은 기회를 놓치신 분들, 그리고 제가 특별히 오늘 핵심 당원으로 이렇게 선정된 분들 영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대표님하고 이렇게 가까이서 대화할 수 있는 기회는 전국의 당원들이 많이 갖게 되는 기회가 아닙니다. 우리 제주 도민들은 대표님이 많이 아끼시고 항상 이제 행사 때 지난번에도 잠들지 않는 남도 노래 솜씨를 뽐내 주셨는데요. 뭐 기대해볼, 오늘도 혹시 또 2절이 나올지도 모르는데 우리 대표님께 제주도 사람들의, 우리 도민들의 특성들 많이 보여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 전국 어느 도민들보다 국민, 도민, 당원의 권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정치적인 소양도 높으신 분들인데 궁금하신 것들 많이 질문하시고 대표님의 이야기 직접 듣고 또 주변 당원들한테, 도민들한테 많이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 그것을 위해서 강력한 민주당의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 우리의 지도자 정청래 대표께서는 시대가 부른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쨌든 시대를 위해서 준비된 인물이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좋은 얘기 나누시고 여러분들이 정치 활동을 하는데 많은 영감까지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청래입니다. 사실 당원주권특위 위원장 자격으로 옴과 동시에 사실 제가 서울시당 위원장도 함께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48개 지역위원회와 116명의 서울시의원, 또 25개 구청장과 또 350명의 기초의원 공천권이 있는데, 지금 자꾸 대표께서 당원주권 실현해야 된다고 하셔서 지금 저의 공천권을 뺏어가셨습니다. <laughs> 네, 사실 같이 당원주권과 관련된 이야기는 이재명 대표 시절에 우리 정청래 당시 수석 최고위원과 저도 최고위원으로서 제가 혁신위원장 하면서도 또 이재명 대표께서, 당시 대표께서 정말 당원주권 정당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과 강조를 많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정청래 대표께서 당원주권 특위를 설치하시면서 저한테 얘기하셨던 건 나부터 공천권 내려놓을 테니 당원주권 정당 만들어보자 하는 말씀이셨거든요. 사실 그 말씀의 핵심은 경선기회 보장과 또 당원들의 선택권 보장, 이 두 가지는 사실 아마 정당 역사상 획기적인 변화라고 보고요. 아마 11월 국정감사가 제일 끝나고 나서 11월 초중순부터 좀 여러 가지 발표가 날 텐데 정말 획기적인 당원주권 정당으로의 변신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담회를 통해서 대표께서 좀 약간 원래 천기누설하면 안 되는데 약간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언론인들 빠지고 나서 더 대표님과 진솔한 이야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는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기자분들과 당원이 아니신 분들께서는 밖으로 나가주시면.